아, 안녕하세요. 자, 수업 시간에 배운 거지만 한 번 더 정리하는 의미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만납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배운 어, 데이터베이스 형태의 표를 정리하는 방법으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표를 잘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뭐 도착지가 프랑크푸르트이면서 시월 십오 일부터 그 시월 십오 일을 포함한 그 날짜부터 출발하는 데이터들을 필터링해서 보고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데이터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놓고 이렇게 필터를 아마 수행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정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필드 영역에 와서 필터링 버튼이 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착지를 먼저 프랑크푸르트라는 걸 만족시키기 위해서 텍스트 필터에 뭐 같음 이런 걸로 하셔도 되지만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list up에서 프랑크푸르트를 찾겠습니다. 그리고 체크해 주시면 어, 먼저 selecting이 될 거고요. 필터링이 될 거고, 자, 출발일에서는 시월 십오 일이 기준이었거든요. 근데 얘네들도 월 밑에 이렇게 데일리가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필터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얘는요. 그래서 어, 기존에 여기에서 찾으셔도 되는데 사실 이 안에 들어가시면 어, 딸깍딸깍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같음을 누르고 들어가셔도 여기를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 아마도 제가 조건식 이번 학기에 계속 말했듯이 조건식은 값 일 그리고 부등호 그리고 값 이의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값 일은 지금 출발일 필드에 다 있으니까 자, 얘보다 어, 이후거나 같은 날짜까지 포함을 해야겠죠. 그리고 기준값은 이천이십삼 년 그죠? 시월 십오 일 그렇게 엑셀이 날짜로 알아들을 수 있는 데이터 값으로 어, 기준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렇게 프랑크푸르트의 시월 십오 일 이후에 어, 출발하는 시월 십오 일부터, 그죠? 이후 아니고 부터 출발하는 이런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업무를 하시면 조금 불편한 게 뭐냐면 데이터 원본을 제가 건드렸기 때문에 자, 얘를 어, 요구사항에 맞게 다시 복사해서 다른 워크시트에다가 붙여서 보고를 해야 되고요. 그죠? 다시 또 해야겠죠. 그리고 이 데이터는 또 재사용을 해야 되니까 필터를 일일이 다 풀어주는 이런 불편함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필터에 기본 필터 말고 실무에서는 이제 고급 필터라는 거를 좀 쓰는데요. 자, 고급 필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 필터를 누르면 나오는 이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의 안에 들어있는 일, 이, 삼, 요 세 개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현재 위치에 필터링을 하려면 이걸 쓰지 않고 기존 방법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죠? 다른 위치에다가, 다른 장소에다가 복사하려고 얘를 쓰겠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방법을 체크를 하시면 목록의 범위, 조건의 범위, 복사의 위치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이 열리는데요. 목록의 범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 우리가 그동안 했던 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테이블. 자, 그런데, 어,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표는 엑셀 표는 아니고 일반 표예요. 엑셀이 아직 표라고 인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엑셀에서는요, 데이터가 엑셀 자체 프로그램이 아, 이건 표다라고 인식을 해야 구조적인 참조가 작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데이터들이 데일리로 또는 뭐 시, 분, 초 단위로 이렇게 늘어날 때 어, 데이터를 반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데이터를 위치를 클릭하고 오면 에이 이부터 아이 이백팔십육까지 데이터를 지정을 하지만 이 데이터로 조건 서식을 돌려서 한 번은 만족시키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 테이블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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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자들이 계속 늘어나면 그 데이터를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제가 이 목록의 범위를 자동으로 엑셀이 추가될 때마다 늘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잠시 후에 그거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조건의 범위는 엑셀이 조건은 이 목록의 범위에 있는 필드명을 그대로 쓰고 그 밑에 값을 쓰게끔 지정해 놨습니다. 이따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복사의 위치는 이 데이터의 필드명을 기준으로 가지고 오는데요. 이것도 필드명에 여러분들이, 어, 오타가 없이 입력하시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저는 취소 누르고 이제 아, 세 가지를 내가 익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으니까 자, 이제 예제 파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착지가 프랑크푸르트이면서 시월 십오일 이후에 출발하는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것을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제가 표 데이터를 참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수업 시간에 이미 조금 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표는요, 엑셀의 표입니다. 그렇죠? 어, 엑셀. 그런데 엑셀에 우리가 입력되어 있는 표인데 사실 이거를 어, 굉장히 구분해서 얘기한다면 엑셀은 얘를 표라고 바라보지 않고 일반 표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언제 엑셀표가 되느냐? 데이터에다가 갖다 놨는데 이 위에 표도구라는 놈이 뜹니다. 그때 엑셀은 얘를 아, 이거 엑셀의 표야 라고 해요. 자, 엑셀의 표로 만들으시려면 쉽습니다. 삽입에 가서 데이터를 여기에다가 어, 임의의 공간 아무데나 놓으셔도 돼요. 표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로 지정이 됩니다. 머리글 포함하셔야 필드의 다른 이름이 머리글이라 그랬죠. 이렇게 딱 들어오실 거예요. 자, 저는 줄무늬행 되게 싫어하고요. 필터 단추도 지금 필요 없죠. 그래서 지울 거고요. 디자인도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스타일. 자, 이렇게 해서 표를 간단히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빈 곳 클릭하시면 메뉴 여기 끝에 없지만 이 안에다가 딱 클릭하면 테이블 디자인이라는 메뉴가 뜹니다. 뭐 표 디자인이라고 뜨기도 해요. 버전, 버전 좀 낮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자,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해 놓으셔야 하고요. 얘가 지금 저는 표 이라고 이름이 돼 있는데, 그쵸? 이 표 이름을 제가 알아들을 수 있게 예약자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그러면 이제 어, 엑셀이 이 범위를 자동으로 잡게 하기 위해서는요. 표의 데이터 참조 방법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빈 곳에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는 입력하시고요. 참조할 때는 는이죠, 엑셀은. 자, 이제 예약자라는 글씨 있잖아요. 이 글씨는 그냥 글씨가 아니고 이 표 전체, 그죠? 어, 에이 이 번부터 아이 이백팔십육이었나요? 거기까지를 다 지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예약자에서요, 이 대괄호를 딱 눌러주는 순간 갑자기 얘가 여기에 있는 필드들을 쫙 호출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우리는 전체 데이터를 선택할 거니까 여기 밑에 있는 샵 모두를 입력합니다. 샵 모두 입력하셔도 되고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괄호를 딱 닫으면요. 엑셀이 보세요. 여러분들 인, 여기에 가서 인식을 하면서 범위를 자동으로 잡아주죠. 자, 이미 앞에서 배워서 데이터와 머리글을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머리글의 다른 이름은 필드예요. 그래서 샵 머리글 하면은 머리글만 잡게 되고요. 엑셀이 자동으로. 데이터만 잡고 싶으면 여기다 데이터라고 쓰시고 저처럼 전체를 잡고 싶으면 이렇게 표 이름 다음에 샵과 모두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쓰는 방법은요. 바로 언제 쓰시는 거냐면 고급 필터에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목록의 범위를 했었잖아요. 그쵸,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네. 자, 여기 목록의 범위, 목록의 범위를 했는데 이렇게 고정을 해버리시면 추가되는 재료, 자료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추가되는 표의 데이터를 반영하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이 부분을 방금 전에 저와 익힌 방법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두 번째, 조건의 범위를 하실 차례입니다. 자, 조건은요. 자, 여기 잠깐 지우고 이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조건은 엑셀이 만들어놨어요. 자, 제가 지금 도착지와 출발일이 조건에 들어가잖아요. 이 필드명을 그대로 써야 합니다. 저는 복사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오타 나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필드와 함께 그 다음 바로 밑칸에 값을 쓰게 되어 있거든요. 어, 프랑크푸르트도 그냥 프랑크푸르트가 아니라 앞에 에프알에이가 붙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그대로 오타치지 않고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러면 조건을 이 데이터에서 내가 봐야 하는 조건의 필드와 값을 여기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자, 출발일이, 출발일이 시월 십오일부터 포함, 그 시월 십오일부터 주르륵 뒤로 되는 날짜들을 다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제가 여기서 맨날 맨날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거 뭐 있어요? 조건식, 맞습니까? 조건식은 값 일, 맞습니까? 그리고 부등호, 그리고 값 이. 맞죠? 그죠? 이 형식이에요. 그러면 값 일은 어디에 있어요? 이 출발일들 데이터잖아요. 이 출발일들은 여기 이 출발일 필드를 지정함으로써 다 가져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만 써주면 돼요? 부등호와 같습니다. 근데 시월 십오일부터 라고 했으니까 띠링 맞습니까? 어, 십오일, 시월 십오일부터. 그럼 만약에 시월 십오일 이후 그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죠? 뿅 이렇게. 자, 시월 십오일은 이천이십삼 년 맞죠? 네, 시월 십오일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엄청 많이 했습니다. 뭐요? 데이터를 엑셀이 날짜 형식으로 알아듣게 입력하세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엑셀이 알고 있는 조건식의 형식입니다. 아, 이 데이터에 있는 필드명과 내가 가져와야 되는 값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써주시는 게 어, 짠, 짠, 필터 버튼 있었을 때 여러분이 나 있잖아, 이거 이렇게 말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쓰는 게 엑셀 나중에 얘를 알아듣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요, 고급 필터를 쓸 때 마지막에 뭐가 있었냐면, 자, 이렇게 복사의 위치가 있었어요. 음, 복사의 위치. 자, 복사의 위치도요, 누구를 기준으로 하냐면 이 필드 이름, 이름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가져올 건데요. 다 가져올 수도 있고요. 저 이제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뿅. 뿅 지울게요. 다 가져오실 수도 있고요. 근데 웬만하면 복사합니다. 쓰지 않습니다. 자, 가져오고요. 저는 단가랑 수량은 안 갖고 오고 싶어요. 그러면 얘네들 그냥 삭제해 버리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 가져오는데 저 두 개의 필드는 갖고 오지 않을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준비 끝. 왜요? 자, 볼까요? 목록의 범위 있죠? 표 범위, 조건 범위 만들어놨죠? 복사 위치도 필드로 딱 지정해놨죠. 그러니까 이제 어, 고급 필터 실행할 수 있습니다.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마우스 포인터를 여기다 싹 갖다 놓으시고, 자, 이제 데이터의 고급이라는 필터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장소의 복사. 이해하셨나요? 자, 목록의 범위 이렇게 쓰셔도 한 번 잘 가져옵니다. 데이터 변화 없을 때. 그런데 좀 flexible하게 만들어보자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예약자라고 표 이름 쓰셨고, 그 다음에 샵 모두 이거 뭐예요? 이거 엑셀이 이해하게 지금 전체 표의 범위를 잡는 방법으로 엑셀이 알아듣는 언어로 표 이름 그리고 필드를 전체를 지정하는 거. 필드 전체보다 데이터까지 포함해서. 그죠? 야, 이렇게 쓰니까 우리 이거 끝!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조건의 범위는요. 어떻게 해요? 요렇게. 맞습니까? 어, 이렇게만 잡으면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다 해야 돼요. 그죠? 조건의 범위. 아까 전에 필터링 한 다음에 이렇게 체크했던 거 기억해 보세요. 필터 찾아가서, 그죠? 어, 값을 지정했잖아요. 그 필드와 값을 다 같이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복사 위치는 어디에다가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이 필드가 기준이라고 했어요. 번호부터 연락처 여기까지 밑에다가 데이터 쫙 뿌려라 이 소리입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우와, 가져왔다. 그죠? 자, 근데 여기 얘네들 이렇게 돼 있다고 긴장하실 분들 없죠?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열너비를 따닥 넓혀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근데 고급 필터가 편하긴 편한데, 자, 이렇게 조건을요, 조건이 바뀌는 경우에는 또 계속 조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만, 조건식을 만들어서 여기 안에 있는 값들을 막 변경해줘야 되는 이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동안 배운 유효성 기능을 이용해서 이걸 좀 자동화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은 고급필터 여기까지 이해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